아, 근데 우리 건전지 맛교환 같은데?
조영님이 사다 줬다. 난 이런 거나 줬는데, 나는 포도당 사탕 하나 넣었는데, <laughs> 이런 거 넣었는데, 조영님이 이걸 줬어.
네, 감사. 감사. <laughs> 감사해요.
쭈. 눈증 크기 봐. 여기 요만해. 여기 요만해. 가자. 밤미미.
오빠!
<laughs> 오빠.
오빠! 오빠야!
<laughs>
하민이 오빠야.
오빠 맞아? <laughs> 와, 개섹시.
진짜 개간지.
진짜 너무너무 섹시하다.
누가 봐도 저 래퍼예요.
어.
<laughs>
와, 잘생겼다. 나중에 내가 색보정하지 뭐.
아니, 저런 걸 좀 팔아달라고.
아, 그니까요. 아크를 왜 안 내줌 저걸로?
옷이.
야. 아따.
맞다.
암비야, 니 다리 길다. 아니, 뭐야, 저 바지에 있는 거.
응?
저 바지 이상한 땡땡이 얼룩 뭐야. 락친 것 마냥.
<laughs> 저 죄송한데 은호도 입었어요.
<laughs> 얼굴에 봐서 몰랐어. <laughs> 그러니까 은원 얼굴만 보고 밤비는 지금 발끝까지 본 건데. <laughs>
반대쪽이는? 반대쪽에 있어.
아따, 잘생겼다.
응.
이거 그거잖아요.
약간
잘생긴 애들 중에서 이쁜 애.
<laughs> 맞아.
<laughs> 얘가 가잖아요. 이쁜 애 중에 잘생긴.
어때, 촬영하기 편하죠?
네, 헐. 이쁘다. 오빠.
진짜 진짜 크지 않아?
오빠. 너네가 성장한 게 난 눈물이 나.
아무것도
너네가 이제 이 자리까지 올라왔다고 눈물이 난다. 최고다, 얘들아.
최고다.
아! 개 잘생겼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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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최고야. <laughs>
집에 가서 한번 찍어봐. 진짜 크다.
아, 너무 갖고 싶어. 귀여워. 진짜 개카와이. 겁나 귀여워. 집에 입에 넣어버리고 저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영상도 나와. 와, 와, 아, 확대 말고. 아, 너무 좋아서 할 말이 없어.
하나, 둘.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영상이니까 뭐.
하나, 둘, 셋.
티셔츠 진짜 비즈네. 에반데 이거 우리 집에 있는 비즈잖아. 내가 하고.
너무 귀여운데?
이거는 솔직히 저 카라비너가 탐났어요. 그 대왕 카라비너 있었잖아요. 같이.
타월도 진짜 존나 귀여워.
아, 사야겠다. 안 되겠네. 아, 옷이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플리존에 갑니다. 자, 빨리 비즈니스 모드 켜겠습니다. 너무 설레, 플리존.
하민이가 반겨주고 있잖아.
잠깐 기다리면 돌아오겠지. 오늘 하루 행복하게 해줄게.
이미 행복해.
너희 덕분에 행복해.
그냥 아저씨가 돼.
밥. 듣고 있어, 밤비야? F3구역 봐라. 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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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들아, 만나짱.
개 잘생김. <laughs> 갑자기 급발진. 와, 우리 무슨 연예인들 백스테이지 같은 거.
너무 너무 너무.
미리 준비해주세요.
또.
안녕. 잘 가.
아, 아니야, 여기 아니에요? 어. 여기 다들.
들어가실게요.
개땀당. F7 여기에요?
F8.
F8? F8, 아, 여기.
안녕.
나 갈게, 빠빠.
안녕.
안녕. 근데 어디로 가야 돼? 뷰.
이렇게 KSPO DOME에 오게 만들어주신 플리 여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제 갈수록 좀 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무대를 좀 즐길 수 있게, 조금 더 즐길 수 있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그 사랑이 조금 따뜻하고 좀 아늑하게 느껴진다고 해야 되나? 갈수록 뭔가 좀 진짜 내 편이 된 것 같고 우리의 편이 있다는 것에 좀 저도 어깨가 많이 올라가고 멀리 멀리 뻗쳐나가는 플레이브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되고 나면 엔딩 크레딧에는 너와 나뿐이야. 끝나지 않은 이야기는 계속돼. 우리의 영화를 시작해.
누구랑 누구의 영화를?
플리랑 플레이브죠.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네네, 여기 맞아요.
우와, 내 친구들 서로 특친한다.
나 너무 좋아. 나 올림픽 공원 근처에 오타쿠 친구 생긴 거 처음이야.
우리는 되게 이상한 곳에 가는데 나 이 사람들 믿어도 되는 걸까?
계단 출근.
괴출이다.
그쵸?
아. 친해진 두 사람. 오늘은 어디까지의 선을 넘을 것인가?
끝났어. 이제 나갈 수 있어.
일로 가면 돼.
일로 가면 돼. 정말이야.
치킨집을 찾아서 30분 걸어왔는데 치킨집이 마감이다.
띠로리로리로리로리 띠로리리. 굽네 치킨 이쪽은 30분.
아까 건너서 앞으로 좀만 한 5분만 더 걷자.
아니, 걷는 건 상관이 없는데 치킨집이 있어요?
네.
있어요.
그래서 밤비 노래 많이 늘었더라.
더 잘해져서 그 약간
어, 단단해졌어.
아, 그 예준이 혼자 공연장 다 쓰던데요?
그니까요.
<laughs>
혼자 발성 뭐야, 성량 뭐야, 설렐지도.
그러니까 얘네 그 보컬 3명은 그 계속 배운다고 계속 알려줬잖아요. 확실히 밤비가 그러니까 올라가긴 올라가는데 약간 끄듬이 가끔 불안한 고음이 있었는데 그런 거 하나도 없어졌고, 그러니까 노아는 단단해졌고 성량이 더 커져서 마이크를 약간 빼고 불러야 할 정도가 됐고, 예준이는 뭐랄까 안 그래도 큰 성량을 근데 얘가 그냥 내가 갖고 있던 게 동그라미였으면 이제 그 동그라미를 슬라임처럼 이용할 수 있게 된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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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단단해졌어, 단단해.
그래서 우리 건너야 되나요?
네.
다리다.
파이팅.
미미모. 아. 조영님이 주신 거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바르는 게 맞나요?
안녕, 예민아. 안녕. <laughs> 얼굴은 안 나오게 찍어줄게.
고마운데.
반갑지? 어. 이게 누구야? <laughs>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이게 누구야? 누구게 누구야? 너희 언니들이지.
없는 언니들이지.
그러니까 우리는 원래 선약이 있어서 그 아침에 다른 미디어도 원래 골라 있어.
네, 저희 오늘 11시 반에 만나가지고.
네, 그 저기 그 섬나라의 그 꼬마 탐정님 있잖아요. <laughs> 빠바바바 그 진실을 하나이신 그분을 원래 보려고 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어제 초영쿤을 만나고 이제 초영쿤가 어? 어라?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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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그 진실을 하나 꼭 해야 돼? 우리 진실 따위 없어도 되잖아.
네, 뭐라고요? <laughs> 우리 그럼 밥을 먹을 거예요? 아니면 지금 밥을 먹으러 갈 건데
비빔밥을 시켰는데요. 밥이 없어요. 비빔. 그 샐러드 드라고요. 건강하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무튼 어쨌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샐러드. 맛있겠지요?
네. 언니 이거 그 외관 순정 노작이거든요.
아 이거 그거 아니야? 연예인 에스코트 할 때 이렇게 그 경호원들이 양산 이렇게
외관 순정 노작이군에서 다시 먹고 내가 샀어. 아니야.
응. 나의 콘서트 로그다.
부지런하구만. 나도 찍고 싶은데.
남예진 자랑하세요. 어? 그게 누구죠? 저 사람은 누구예요? 내 최애. 남편분 아니셨어요?
우리 얘기도 좀 꺼내주시면 안 될까요?
남편이요? 오늘만큼은 모두의 것이니까. <laughs> 오늘은 모두에게 양보할게요. 들어간다.
터치 안 되나? 이런 거 잘.
터치 이런 거 되는데. 안 되네.
안 드실게요.
<laughs> 네.
위.
We, E, verse,
Verse 그건가? 그냥 그 verse인가 봐.
verse 막 그 맞을걸요?
내가 아는 이 verse. 여기 있다!
하도 얼마나 금지됐으면.
코.
아니! 위브.
위브.
이거 R R R R R. 그거요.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좋아, 좋아.
아니야, 할 수 있어.
숫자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지금 1, 2, 3, 4, 5 돼 있는데.
울지 말고 해봐요.
이 벌.
어어어어. 어. 두근두근. 이제 로그인 해야 돼.
지쳤어. 맞아, 이제 네 아이디랑 비밀번호 쳐야 됨.
전체 동인 하고 로그인 해야 돼. <laughs> 지금 비번 혹시 기세요?
좀 개길어. 다들 진짜.
왜 하면 좋노? 사장님, 일찍 열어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비밀번호 치는데 1시간 걸리겠어요.
아, 너무 웃겨 미치겠어. 심지어 이메일 쳐야 돼, 어떡해.
아자, 아자, 할 수 있다.
무릎 꿇은 것도 확대해서 좀 찍어주세요.
이거 약간 닌텐도에서 <laughs> 이렇게 하잖아. 동물의 숲에서 채팅 칠 때 이렇게 친단 말이에요.
띠방 밑에 N팀 거도 있어.
<laughs> 어라라, 어라라, 어라라.
적나라한. 아, 하민이가 화내겠는데? 한눈 파세요, 지금? 플리, 지금 한눈 파는 거예요?
밤비 이제 사색하러 간다, 이제.
맞아.
마상 입어가지고.
도시락 이런 거 있고, 뭐, 연어덮밥, 장어덮밥, 대창?
가자, 제발.
대창.
1시간 전부터 입장할 수 있어.
이제 59분 남았어.
뭐야, 왜 다시 로그인?
외로워. 야, 김소고 누구야? <laughs> 김소고 누구야?
김소구 누구세요? 김소구.
저 아닌데 누구세요? <laughs> 근데 이게 로그인이 된다고 이렇게? 내 이름이야 저거 설마?
어? 아, 혹시 닉네임을 그때 대충 그냥 지어놨던 건가?
닉네임이.
이 전에 온콘 봤을 때?
이 전에 본 게 live viewing은 저는 세븐틴밖에 없는데.
그럼 세븐틴 시청하실 때 닉네임이 김소고였나?
맞아!
아이씨, 놀래라, 이씨.
진짜?
왜냐면 얘네 내가 그럼 얘네 속옷 치거든.
아, 맞네! 속옷 쳤잖아, 걔네!
세븐틴! 안녕하세요, 세븐틴입니다.
야야야야, 화면 내려간다.
그래서 내 이름은 김소고여서 그 소고.
아, 네 이름은 김소고.
그게 아닌데.
그래도 찾았다. 김소고가 다른 사람이 아니라 본인이셨구나.
아, 힘들어.
아니, 애들이 와주는 건데.
우리도 테라인데 테라 가는 게 힘들어.
애들은 A2T지, 우린 T2T야. 어, 뭐야? 어?
어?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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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이야, 구글 켜줘. 진이야, 구글 크롬 켜줄래? 진이야, 크롬 켜줘.
크롬? 이제 까마귀 나오는 거임?
97구 진생.
네, 들려드릴게요.
뭘?
아이디 연결을 해주세요. 지금은 미리 듣기로 3회 들려드려요.
소리가 안 난다. 이거는 소리가. 처벌하셔도 돼요. 말하고 싶은 대로 말하셔도 돼요.
할 말은 많아. 하지 않을까?
댓글 이쁘게 써라. 댓글 이쁘게 써.
뒤에서 뭐해?
댓글 이쁘게 써라.
盛り上がりますか？
뭘 자식 긴장 다 풀렸구나.
우리 절 두 번째 봤는데.
우리 두 번 받았어.
봤어, 방금.
여러분, 아니 플레이브가 여기 왔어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그러게 말입니다.
미친 거지.
미친 거래요.
그 중심에는 플리가 있습니다. 과학으로 다 설명되지 않는 이 마법 같은 힘이 그곳으로 가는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저게 과연 삼성일까?
우리는 서로 다른 궤도를 지나왔지만.
여러분, 놀 준비됐어요? 준비됐으면 소리 질러요!
근데 예준이까지
아, 노아가 지금 적응이 안 돼.
그러니까.
저 가슴에 있는 꽃을 떼버리고 싶어.
아니, 밤비도 괜찮거든요. 근데 저 꼬사지가 너무 꽃이야.
꼬사지만 좀 떼면 괜찮을 것 같은데.
꼬사지만 빼면 돼.
이 손이 되게 짧아.
밤비도 귀여워. 진짜.
나는 노아 신경 쓰면
아니가.
또 또 또 또 또 머릿속에 또.
그러니까 은호는 자기 몸만 보여가지고 제 지금 몸 자랑이거든요. 내복 입어서.
얘들아, 미안한데 지미한테 소원 잘못 빈 알라딘 같아. 지미가 엉성하게 핀 것 같아. 알라딘 같은데.
저 자켓 좀 벗으면 안 될까, 은호야?
아니, 아니, 아니. 은호까지 괜찮다니까.
아니야, 저거 자켓 벗으면 민소매일 것 같다고.
노아가.
야, 모든 색을 노아가 가져갔잖아 지금. 아, 나 저거 존나 냄새.
중간에 말을 좀.
왜 그런 옷 예쁘잖아. 저거 입고 있어.
내 거야. 내 거야.
우리 궁전이 무너지고 있어.
총 쏴, 총 뺏어. 저 레이저로.
칼리고가 우리 거 부시고 있어.
부실공사, 부실공사.
아나 부실공사라뇨.
부실공사라니.
태연이네.
깨드렁이네. 기만해.
미쳤나봐.
맞네, 맞네, 맞네. 기만해.
제 건데요? 네, 그러니까.
아, 내려놓으세요.
네.
이거구나. 머리 까고 나왔다는 게.
아빠 소리 나.
여기까지 난리 났는데요?
이게 미친놈이야! 이게 미친놈이라고!
아, 밤이 머리 똑같네. 알레 머리 예쁘게 했다.
님 단편 나와요. 님 단편 나와요, 이제.
야, 이거는 자기장 자켓 또 머리가 살렸다.
아.
어.
야!
야.
이게 미친놈! 와!
메이야, 잘 가라! 메이 잘 가라! 잘 가라!
야!
잘 가라! 아, 간다, 나 갈게, 얘들아. 와우!
야!
어, 뒤에 머리 똑같네?
와, 방금이야!
오!
봐봐, 진짜. 봐봐.
윙크했어, 방금?
야! I got a bag.
시작됐어! 일어나 영광 우리의 것! 일어나 영광 우리의 것! Immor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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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들 한동안 대박이 꿀러 유아미 플레이브 I got a dance! 마귀 간다. 디마에게 간다. 디마에게 간다.
야, 밤비리 코가 미쳤다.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자,
매일 죽었다.
매일 죽었다. 잘 가라 매미.
언제 이렇게 컸대, 막내가? 멋있다. 여기 짜증나게 됐어요. 다들 인물이 환하다.
야, 잘생겼네.
야.
표정이
야, 왜 이렇게 복실복실
되게 잘생겨가지고요.
우리 밤디가 강아지가 됐어.
누가 우리 강아지에게 상처 냈어?
오.
야, 누가 우리 만두 터뜨렸어.
빨리 은호.
아, 지금 안전벨트 안 했어요. 달리는 차량이 서 있어요.
위반이에요.
저희랑 법이 다른가 봐요. 아니, 원래 테라 갔잖아.
그런데 여기 서울인데?
여기 테라예요 지금.
한문철 변호사님 여기에요.
지금 여기 테라 송파구라고.
한문철 변호사님 여기에요.
야. 메이야 잘 가라. 와! 뭘 잡는 거예요? 야! 진짜 유아미 나올 때마다 미쳤다니까요.
지금
야! 야, 유아미 미쳤다! 이거 야!
정리가 안 되네요. 네.
빨리 하시죠. 멘트 하시죠.
네네. 우리 대시
화면이 덜그럭거리는데요. 이게 맞아요?
이제 우리도 3년 차가 됐고 많이 부족하지만 또 이제 여러 가지 면에서 이렇게 성장을 생각했다고 하는데 성장이 좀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모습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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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성장이 안 됐다고.
네, 그래서 저희 아이돌력 얼마나 Quantum Leap 됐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아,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안 돼! 다치지 마! 여러분! 안 돼! 안 돼! 가지마! 나 가기 싫어!
저거 격추시켜 빨리.
우리도 위험해, 안 돼.
애들 탔어.
애들 타서 진정해. 애들 타 있어.
시켜.
애들 5명 타 있어.
아또님 칼리고 되는 거야 그러면.
칼리고야?
당신 칼리고야? 가질 수 없다면 부셔버리겠어.
박수 짝짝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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